자, 깻잎은 씻을 때 흐르는 물에만 씻어가지고는 안 돼. 이게 다 안 떨어져. 이렇게 물에다가 이렇게 담가놔야 돼. 한 30분 담가놨다가 씻으면 이게 흙이 다 떨어져. 요런 사이사이도 흙이 있어요.
불어서 그런가?
그렇지, 떨어지는 거지. 자, 이렇게 다 하나하나 이렇게 씻어가지고 나중에 흐르는 물에 한번 헹궈 주시고, 식초물에다가 식초 한 3스푼 했어요. 그래가 이렇게 담가놨어요. 한 5분에서 10분만 담가놓으면 돼요. 그리고 꼭 이거 너무 바짝 자르면 나중에 띄서 먹을 때 안 좋으니까 끝에만 살짝 한 요 1cm 정도 남겨놓고 그래 잘라주시면 돼요. 자, 이제 한번 건져 볼게요.
그래서 오늘 메뉴는 뭐죠?
깻잎김치. 이게 얼마치게? 되게 많지?
한 3,000원? 아니다, 4,000원.
2,000원.
남는 게 있나?
그게 농사 짓는 사람 남는 것도 없어. 빨리빨리 우리가 많이 사 먹어야 돼. 담아야 되겠다.
우리가 열심히 사 먹는 게 경제가 사는 길이라.
그렇지.
<laughs>
자, 진간장 100ml, 멸치액젓 50ml, 멸치 다시물 250, 20ml 더고 250ml.
총 250ml.
자, 깻잎에다가 이렇게 얹혀서 조금 절여 놓을 거예요. 이게 썰 동안에.
그거 어느 세월에 그렇게 다 일일이.
응? 중간에 이렇게 얹혀주면 돼. 답답해?
속 터지겠어.
그러면 하는 방법이 있지. 그렇지.
<laughs> 그래, 이거지.
있는데.
<laughs>
자, 양파 좀 많이 넣을 거야. 한 개 넣을까? 썰어보고 양을 봐가면서 한 개만 하면 되겠다. 얇게 썰어야 돼. 이렇게 칼 갈았는데 왜 이렇게 안 들어? 역시 손으로 쓰니까 더 가늘지?
엄청 가늘지, 손이.
응. 이거 봐라. 엄청 가늘어.
나 내 동댕이 치는 줄 알았잖아.
<laughs> 자, 이만큼 남기자. 아, 멸치 이를 한번 뒤집어 주세요. 이 정도만 절어도 돼. 좀 깔아버리지. 이 물로 가지고 그냥 합니다.
아까 남은 것도.
남은 거 다 넣고 쪽파 한 컵, 썰어 놓은 거 한 컵. 이거는 홍고추, 청고추 반 컵씩, 마늘 2스푼, 생강즙 1티스푼, 물엿 2스푼, 꿀 뚜껑 열어주세요. 1스푼, 2스푼. 됐다. 치우세요. 고운 고춧가루 1스푼, 굵은 고춧가루 1스푼, 2스푼, 3스푼, 4스푼, 5스푼. 통깨가 좀 많이 들어가야 돼. 2스푼, 3스푼, 4스푼. 됐어. 자, 양념을 사이사이 2장씩 해도 돼요. 자, 사이사이 2장, 3장 들어가도 돼요. 자, 이렇게 2개 나왔어요. 자, 밑에 거부터 좀 잠기는 거부터 모여야지. 간이 되게. 왜 이래.
이거 그럼 바로 먹어, 이거는?
이거 바로 먹어야 돼. 익은 거보다 안 익은 게 더 맛있어.
그래?
한 입 싸서. 깻잎 향이 나는 게 좋다.
아, 이건 깻잎 향이 있을 때 맛있어서 바로 먹으러 가는구나, 엄마가. 저 잡아줄게.
아니, 두 개 다 먹을 거야. 이렇게 짜지 않아서 이래 먹어도 돼.
이거만 있어도 밥 먹겠다.
간단하고 좋지 뭐. 이거 진짜 깻잎 김치라 해도 간단하고 깻잎 향이 독하네.
독해? <laughs> 진하다 해야지 독하다뇨. <laughs>
진하네. 응? 아, 진짜 맛있다.